오늘은 넥스페이스 코인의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현재 가격 흐름을 중심으로 기술적 분석과 더불어 최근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를 짚어보는 시간을 갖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우선 현재 넥스페이스의 가격은 구백사십오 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상승한 수치이고요. 거래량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약 사백만, 거래대금은 약 삼십팔억 원대로 확인됩니다. 고가는 구백오십삼 원, 저가는 구백이십육 원이며 오늘은 상대적으로 좁은 박스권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를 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건 업비트 기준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눈에 띄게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꾸준한 하락 흐름을 보였고요. 특히 팔월 중순 이후부터는 하락폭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고점은 이제 약 천삼백 원대였는데 지금은 구백오십 원 이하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단순히 가격이 하락한 것이 아니라 거래량도 동시에 감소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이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분석해보면은 현재는 명백한 하락 추세 속에 있으며 단기적으로는 반등 시도가 몇 차례 있었지만은 매도세가 강하게 작용하면서 모두 눌려버린 상태입니다. 어, 지금 이 구백사십 원에서 구백오십 원 부근은 단기적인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는 구간이긴 하지만 또 이미 여러 차례 이탈을 시도한 흔적이 보이고 있어서 다시 한번 이탈하게 되면 구백 원 선이 깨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거래량 측면에서 보면은 저점 구간에서 거래량이 선이 일부 살아나는 흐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하락을 멈추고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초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런 신호는 아직 미약하고 완전한 추세의 전환이라기보다는 단기적인 반등 구간 정도로 해석하는 게 보다 보수적인 접근입니다. 다음은 넥스페이스의 최근 이슈입니다. 최근 가상자산 시장 전반에 걸쳐 규제 이슈와 함께 디지털 자산의 상장 유지 기준이 한층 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업비트를 중심으로 한 국내 거래소들이 일부 알트코인들에 대한 유해 종목 지정, 상장 폐지 등의 이슈를 본격화하고 있고 넥스페이스도 이에 대한 시장의 우려를 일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유해 종목으로 지정된 것은 아니지만 유사한 시가총액의 알트코인들에 대한 상장 유지 심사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최근엔 프로젝트 측의 공식적인 로드맵 업데이트나 파트너십 발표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이제 소식 없음 자체가 투자자들에게는 부정적인 재료로 작용할 수 있고요. 시장은 명확한 방향성이나 기대감을 요구하고 있는데 지금처럼 정체된 커뮤니케이션은 결국 수급 측면에서 불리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넥스페이스가 무조건 부정적인 전망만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 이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블록체인 기반의 보안 및 데이터 인증 시스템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더리움과 비슷한 구조를 일부 채택하면서도 속도와 효율성을 높인 메커니즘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 처리 기술과의 융합 가능성이 언급되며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재조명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적 가능성이 실제 시장에서 주목받기 위해선 보다 구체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파트너십, 실사용 사례가 뒷받침돼야 하는 상황입니다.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면은 단기적으로는 구백 원 선이 굉장히 중요한 심리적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자리가 무너지면은 다시 한번 팔백 원 초반까지 하락 여지가 열리게 되며 이 경우 중장기적인 투자자들도 손절을 고민해야 하는 국면이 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 구간에서 거래량이 더 늘어나고 단기 저항선인 천 원대를 다시 회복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땐 기술적 반등이 본격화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뚜렷한 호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기본적으로 넥스페이스는 저평가된 알트코인 중 하나로 분류되지만 거래소 측의 규제 리스크나 프로젝트 내부의 모멘텀 부재는 여전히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는 과감한 신규 매수보다는 관망 또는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의 짧은 트레이딩 전략이 더 적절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매일 사용하고 있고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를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문자로 숫자 삼을 보내세요. 단 두 가지 동작이면 됩니다. 가입 절차도 없고 복잡한 인증 과정도 없습니다. 그저 문자 하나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제가 준비해둔 구독자 전용 단독 정보 라인에 연결됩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소수이고 그 소수는 절대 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데이터를 보고 거래량과 가격 변화를 분석하고 강한 패턴을 찾아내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습니다. 그런데 혼자서 이런 분석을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특히 이십사 시간 움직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더욱 그렇죠. 저는 바로 그 분석과 추천을 대신 해드립니다. 보이시죠? 쉽고 간단하게 문자 숫자 삼 전송, 그냥 이걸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제가 매일 제공하는 추천 종목과 실시간 대응 정보를 받게 됩니다. 밖에서는 절대 공개하지 않는 뭐 진짜 구독자 전용 정보입니다. 이제 괜히 공개 범위를 넓혔다가는 세력들이 이 정보를 이용해서 움직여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만 받을 수 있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단순히 그 종목 이름 하나를 던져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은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는 제목 아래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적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어떤 코인이 좋다는 말이 아니라 이익을 어디서 실현할지, 손실을 어디서 끊을지까지 미리 정해드리는 겁니다. 이게 진짜 계획적인 매매입니다. 예를 들어 종목을 추천해드리면은 현재가가 얼마인지, 어, 목표가는 몇 퍼센트 수익인지, 손절가는 몇 퍼센트 손실인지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목표와 손절을 미리 정하면 감정적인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트만 보고 불안해서 팔거나 욕심부리다 물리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추천 사유도 그냥 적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강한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세가 보이면 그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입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것은 누군가 큰 돈을 넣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기술적 반등 시그널은 차트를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매수 타이밍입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같은 패턴이 바로 그것입니다. 셋째, 심리적 가격대를 돌파하면 위로 열리는 길이 훨씬 넓어집니다. 이때 진입하면 상승 탄력이 굉장합니다. 옆을 보시면 제가 운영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하루에 수십 종목을 던져놓고 그중 하나 오르면 맞췄다고 자랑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매일 많아야 한두 종목만 어, 추천합니다. 그만큼 엄격하게 선별해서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매수와 매도 타이밍, 목표가, 손절가를 모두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어, 변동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카톡이나 이 텔레그램으로 알려드려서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여러분이 이 시스템에 들어오면은 얻게 되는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무작정 오를 거라고 믿고 들어갔다가 장기간 묶이거나 손절 라인 없이 버티다가 계좌가 녹아내리는 일은 없습니다. 모든 매매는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무료라는 겁니다. 문자 하나 보내는데 돈이 들지 않죠. 숫자 삼만 보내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식으로 이미 수익을 경험했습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건 물론이고 일주일 만에 원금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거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는 리스크가 있지만 이 시스템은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뭐 여러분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첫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를 저장합니다. 둘째, 문자로 숫자 삼을 보냅니다. 그러면은 오늘부터 바로 실시간 추천과 대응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망설이고 있는, 어, 그 순간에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코인은 주식처럼 장마감이 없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휴일에도 움직입니다. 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런 실시간 정보 라인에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 갑작스러운 급등과 급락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저는 수년 동안 시장을 지켜보며 깨달았습니다. 돈을 버는 사람은 주저하지 않습니다. 정보가 오면 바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나왔다면 그 움직임은 대부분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그 기회가 놓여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숫자 삼 전송. 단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수익 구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여러분을 위해 이 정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선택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은 몇 달 뒤 전혀 다른 계좌 잔고를 보게 될 거라는 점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삼. 이 작은 행동이 앞으로의 결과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움직일 차례입니다.